SRA 성경낭독 및 강해 마태복음 23장 1부 외식하는 종교인들에 대한 경계와 큰 자의 도라는 제목입니다. 마태복음 23장 1절부터 12절까지 낭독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가라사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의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저희는 말만 하고 행치 아니하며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저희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여 하나니 곧 그 차는 경문을 넓게 하며 옷수를 크게 하고 잔치의 상석과 회당의 상좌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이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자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지도자는 하나이니 곧 그리스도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아멘. 핵심을 정리합니다. 22장까지 바리새인들과 헤롯 당원들 그리고 사두개인에 이르기까지 예수님의 권위의 근원에 대한 질문으로부터 납세 논쟁, 부활 논쟁, 가장 큰 계명에 대한 교훈 등을 가르치시고 또 다윗의 후손 그리스도에 대한 가르침을 통해 예수님의 근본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하나님과 같은 신성을 지니신 분이시며 메시아이심을 깨닫게 하려 하셨으나 받아들이지도 인정하지도 돌이키지도 않는 이 완고하고 완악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경계와 경고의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이 23장의 말씀도 21장부터 26장까지 계속되는 고난주간 제3일인 화요일에 있었던 기사의 내용입니다.
1절에서 이에 예수님께서 무리들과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에로 시작함으로 앞장에서 계속 진행된 유대 지도자들과의 논쟁 이후에 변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는 그들의 위선에 대해 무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교훈이심을 알게 하십니다. 이 이후로 무려 35절에 해당하는 긴 분량을 통해 유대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경계와 경고를 말씀하시며 그들의 불경건과 불의를 무리들과 제자들에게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2절에서 예수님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고 말씀합니다. 모세의 자리란 모세에게 속한 의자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모세와 같이 율법을 가르치는 자들의 자리이며 또 지도자로서의 모세의 자리를 말하므로 그들의 권세를 은유적으로 표현하신 것입니다. 3절에서 무엇이든지 저희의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저희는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니 행위는 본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는 그들이 말하는 것을 모두 지켜 행하라는 의미보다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위선을 지적하는 말씀이며 말과 행실이 일치해야 함을 강조하는 말씀으로 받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4절에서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한다고 말씀합니다. 무거운 짐이란 감당하기 어려운 짐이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자의적으로 만든 613개의 세부 율법을 지칭하는 것으로 이 율법 조항들은 보통 사람들이 지키기에 너무나 가혹할 정도로 무거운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무거운 짐을 지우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에게는 그 규례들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 관대하였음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지켜야 할 하나님의 법이 사람에 의해 가혹하고 무거운 짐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5절부터 그들의 행위에 대해 말씀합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여 경문을 넓게 하며 옷수를 크게 하고 잔치와 회당에서 상석에 앉으려 하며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함을 질책하시는 것입니다.
경문을 찬다는 것은 모세 율법 중 출애굽기 13장 1절에서 10절, 11절에서 16절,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11장 13절에서 21절 말씀을 작고 긴 양피지 조각에 기록하여 그것을 작은 상자 속에 봉해 놓은 것으로 이것으로 내 손의 기호와 내 미간의 표로 삼으라는 출애굽기 13장 16절과 신명기 6장 8절에 근거하여 이마와 왼팔에 가죽끈으로 걸어서 틈나는 대로 보면서 경건에 힘쓰는 것을 말합니다. 이들은 이 경문을 사람들 눈에 잘 띄도록 그 크기를 크게 하여 달고 다님을 말씀하시며 이들이 그 내용보다 타인에게 자신의 경건을 과시할 목적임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또 술을 크게 하는 것은 민수기 15장 37절에서 40절 말씀에 근거하여 망토나 외투의 가장자리에 흰색과 청색 털실을 꼬아 매달게 한 옷술을 달므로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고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방종하지 않도록 하는 기능으로 부착하였습니다. 그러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율법 정신을 따르려는 마음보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거룩하게 보이려는 열망으로 옷을 더 크게 만들어 그것을 즐겨 입고 다닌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잔치나 회당의 상석이나 상좌, 즉 귀한 손님이 앉는 눈에 띄는 첫 번째 자리에 앉기를 좋아하는 세속적 영광과 잘못된 종교적 영광을 탐하는 욕망으로 가득 차 있음을 지적하십니다. 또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은 시장으로 번역된 원어인 아고라는 사람들의 모임, 집회 또는 번화한 곳을 의미하는 말로서 사람들이 보는 곳에서 인사받는 것을 좋아하고 또 사람들로부터 랍비, 즉 스승이라는 의미로 호칭을 듣는 것을 좋아하는 외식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랍비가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은 당연한 것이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나타내 보이고 세속적인 영광을 얻을 목적으로 사람들로부터 랍비라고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러한 태도를 예수님께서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8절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그 이유는 너희 선생은 하나이고 너희는 다 형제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시는 자, 즉 선생은 하나라고 말씀하신 것은 아직 예수님이 십자가 고난 전이고 또 예수님이 스스로를 낮추시는 분이심을 고려할 때 하나님을 의미하는 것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어서 너희는 다 형제라는 표현은 하나님 앞에 모두가 다 형제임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때나 지금이나 교회 안에서 명예욕과 공명심에 사로잡혀 스스로는 행하지 못하면서 가르치기만 즐겨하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야고보서 3장 1절 말씀처럼 후에 가르침을 받는 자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임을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9절에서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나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땅에 있다는 것은 세상에 있음을 말하며 아비라는 칭호는 원어가 파테라로서 단순히 혈통적 아버지를 가리키는 것만 아니라 어떤 분야에서 최고 권위를 가진 자를 일컫는 표현입니다. 이는 당시 유대인들이 위대한 스승이나 저명한 율법학자들을 아비라고 부르며 그 영광을 사람에게 돌렸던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땅 위에 있는 자를 아비라 칭하지 말라는 말씀은 권위욕에 눈이 어두워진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이러한 영예를 얻기 위해 추종자들을 모아 학파를 형성하고 사람들에게 아비 소리를 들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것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로마 교황의 명칭인 톱이 아버지를 의미하는 단어임을 볼 때 사람으로부터 존경받고자 하는 종교인들의 교만과 위선은 세월이 흘러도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10절에 또한 지도자라고 칭함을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지도자는 하나이니 곧 그리스도라고 분명히 밝히십니다. 지도자라는 원어는 카데게테스로서 앞서가는 사람, 인도하는 사람이라는 뜻이며 권위 있는 교사를 지칭하는 용어입니다. 즉 참된 지도자는 앞서가며 진리의 길로 인도하는 자여야 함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앞서가지도 않고 진리의 길로 인도하지도 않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지도자의 자격이 없음을 분명히 밝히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과 같이 오직 길이요 진리이신 그리스도 자신만이 유일한 지도자이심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11절에서 이 지도자의 자격을 한마디로 깨닫게 합니다. 즉 너희 중에 큰 자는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큰 자라고 번역된 원어는 더 위대한 자 또는 가장 위대한 자라는 뜻으로 객관적으로 더 높은 자 또는 그렇게 되려는 자는 섬김을 받는 자가 아니라 섬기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라고 번역된 디아코노스는 종이라는 뜻입니다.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고 번역되었으나 원뜻은 섬기는 종이 되라 하는 강력한 명령의 의미가 포함됩니다. 그리고 12절에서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질 것임을 말씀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높아짐과 낮아짐의 법칙은 세상의 법칙과는 반대로 스스로 높이면 낮아지고 스스로 낮추면 높아지는 섬김의 법칙인 것입니다. 본문의 모든 말씀들은 앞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몸소 보이시고 행하실 일에 대한 예언적 성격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10절 말씀과 같이 예수님께서는 근본 하나님과 본체이시나 그분과 동등된 자리를 버리시고 종의 형상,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신 예수님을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시고 모든 무릎을 그의 이름 앞에 꿇게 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신 하늘나라의 큰 자의 법칙인 것입니다.